미국 월배당 ETF에 투자하실 때 리얼티인컴이나 제피 같은 종목에 많이 투자를 하거든요. 그런데 리얼티인컴 못지않게 괜찮은 종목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메인스트리트 캐피탈은 중소기업에 대한 부채나 지분 투자를 하는 기업인데요. 2천억 이하의 미국 중소기업에게 자본을 투자하는 사업도 하고 있고 대출을 해주는 사업도 하고 있거든요. 주요 매출은 대부분 대출에서 발생하고 있고 그 중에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기업들에게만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경기가 좋고 금리가 낮을 때 이 사업이 더 호황이거든요. 금리가 높으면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금리가 높으면 대출 신청 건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 매출에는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본 건전성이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더욱 대출이 줄어들 수가 있죠. 매출액과 영업이익 성장률을 표로 나타낸 건데요. 2013년부터인데 성장률이 꽤나 들쭉날쭉합니다. 연도별로 봤을 때 큰 폭으로 성장하는 때도 있지만 큰 폭으로 마이너스 되는 해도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제 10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14% 정도 매출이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한 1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배당률을 7.87% 지금 지급하고 있는데요. 리얼티인컴이 5% 정도를 지급하고 있으니까 그거보다 더 높은 수치죠. 4년 평균으로 봐도 7.29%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 때 폭락했을 때는 18%까지 배당률이 치솟기도 했어요. 배당을 꾸준히 성장시켜오고 있는 기업인데 2020년에는 조금 낮아진 모습을 보였거든요. 이거는 실제로 배당이 삭감됐다기보다는 특별 배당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배당 성장률을 연도별로 보자면은 3년 평균 5.45%, 5년 평균 3.83%, 10년 평균 3.88%입니다. 배당 성향은 2020년도에는 사업이 별로 좋지 못했기 때문에 100%를 넘었다가 지금 60% 정도로 약간 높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 수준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동안의 배당 히스토리를 보자면은 2008년 초반에는 분기 배당을 지급하다가 그 이후에 월 배당으로 변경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매월 이렇게 배당을 하는 중간에 삐죽삐죽 솟은 봉들이 보일 거예요. 이게 바로 특별 배당이거든요. 특별 배당이라는 건 뭐냐면 매월 지급하는 배당 외에 수익이 생겼을 때 주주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비정기적으로 시행하는 배당을 얘기합니다. 이런 특별 배당이 있기 때문에 특별 배당을 지급해주느냐 지급해주지 않느냐에 따라서 배당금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메인스트리트 캐피탈이 배당이 꾸준하게 증가한 게 아니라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를 반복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특별 배당을 제외하고 일반 배당만 가지고 표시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2009년부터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2010년부터 평균적인 배당 성장률이 5.16%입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주식에 투자를 하더라도 S&P 500보다는 높은 성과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10년 동안의 시세 차익은 69%로 S&P 500의 197%보다 훨씬 낮지만 배당을 많이 지급했기 때문에 10년 동안 268%의 토탈 리턴을 보였고요. S&P 500이 같은 기간에 257%의 토탈 리턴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보다 약간 우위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S&P 500 외에도 리얼티인컴하고도 같은 월배당주니까 비교를 해봐야겠죠. 2007년부터 기록을 살펴보자면은 리얼티인컴과 S&P 500이 연평균 10% 정도 성장할 동안 메인스트리트 캐피털은 17% 성장을 보였습니다. 차트로 나타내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되고요. 그럼 메인스트리트 캐피탈에 투자를 해서 월 300만 원의 배당을 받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거치식으로 투자를 한다면 지금 7% 이상의 배당을 지급해주기 때문에 6억 3,300만 원 정도를 투자하시면 월 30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 거고요. 만약에 적립식으로 투자를 할 경우에는 월 100만 원씩 투자했을 때는 14년, 월 50만 원씩 투자했을 때는 18년을 투자하시면은 월 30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리얼티인컴에 투자했을 때는 19년과 24년이 걸리기 때문에 메인스트리트 캐피탈이 그보다 5, 6년 정도 더 빨리 달성할 수가 있는 거죠. 경기를 좀 타긴 하겠지만 나쁘지 않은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 월 배당을 지급해주면서 동시에 일반 배당을 꾸준하게 늘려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모아가도 좋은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